안녕하세요. 목단아씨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음력 팔월, 양력으로 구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저번 시간과는 다르게 운세에 좋고 나쁘다 보다는 어떤 부분을 더 신경 써야 하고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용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일 차적으로 경진생들 스무 살이죠. 이십 대들 같은 경우는 고민하는 게 다 같아요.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공부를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학과에 대해서 맞나 안 맞나를 되게 고민하는 일이 많으실 텐데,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사실은 무언가를 매듭을 짓기는 좀 어려운 달이다 보니까 그냥 좀 물 흐르듯이 흘러가는 달이 되기를 좀 바라볼게요. 이번 달은 내가 베푸는 만큼 칭찬으로 돌아올 수 있는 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같은 경우 친구나 부모님이나 좋은 말을 아끼지 않는 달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금전적으로는 사실은 적정하게 그렇게 흘러갈 수 있겠다라고 얘기하고, 또 친구 간에도 서로 이번 달은 싸우고 다투는 일들보다는 화합이 되는 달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이 무진생들이죠. 서른둘이에요. 무진생들 같은 경우는 올해 이번 달이 별거 아닌 거에 속상함을 좀 많이 가질 수가 있고요. 훅 올랐다가 훅 내렸다가 하면서 좀 기복이 있을 수 있는 달이 될 수 있어서 이번 달은 괜히 건짜증이 좀 많이 들겠습니다. 건짜증은 안 들어도 되는 짜증이 들겠죠. 그리고 금전적으로는 사실은 이번 달은 금전을 크게 바라는 달이 아니라 기본에 충실할 수 있는 달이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연인 간에도 사실은 다툼이 있을 수 있어서 직성이 오를 때는 아무래도 귀가 조금 서로가 다치는 일이 있어서, 그래서 내 마음을 다 알아주질 않는 것 때문에 속상할 일이 있기 때문에 기복이 일어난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인간관계도 사실은 이번 달은 조금 조심히 넘어가야 된다. 가족들하고도 트러블이 없이 나부터 조심하자, 이렇게 생각하고 가시면 좋겠고요. 병진생들 같은 경우는 이번 달은 좀 구설이 있을 수 있겠어요. 별거 아니지만 내가 내뱉은 말들이 외려 나한테 화살이 되거나 바늘이 돼서 돌아올 수 있으니, 그러니 이번 달은 웬만하면 사람 간에 오고 가는 말들에 대해서 좀 신중히 이야기를 하시고 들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전적으로는 사실은 크게 불려나는 건 아니지만 이번 달이 나가는 것 많다 하더라도 메꿀 수 있는 달이고, 그래도 생각보다 괜찮게 한 달이 갔구나 생각할 수는 있어서 금전은 양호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번 달 같은 경우는 본인들이 또 이 집을 팔고 안 팔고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할 때 이번 달에는 사실은 결정을 짓기보다는 그냥 잠시 생각에 접어두는 게 좋으시겠다 싶습니다. 또 갑진생들은 오십육 세잖아요. 갑진생들 같은 경우는 괜스럽게 단비가 내리는 듯이 촉촉하게 땅이 적셔지는 듯이 그런 느낌이 들 수 있고, 일이 이 달은 좀 잘 풀어나간다고 볼 수 있어요. 초반에는 사실은 잘 풀어지는지 안 풀어지는지 모르지만 협력자가 나타날 수가 있어서, 협력자라 하면 조그만 금전이든 또 마음을 써주는 일이든 아니면 소개가 됐든 도와주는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문서를 가지고 이래볼까 저래볼까 고민을 한다면 그거를 어떻게 하면 좋겠다라고 어, 지시나 아니면 좋은 정보 이런 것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사람들도 협력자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기를 그냥 아낌없이 하셔도 말 한마디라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달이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려보고요. 임진생들은 육십팔 세죠. 임진생들 같은 경우도 이번 달은 사실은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는 달이다 보니까 사실은 건강상에도 큰 피해가 없는 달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번 달은 사람들하고 투닥투닥 치닥치닥 거리는 일보다는 그래도 무난하게 무사히 넘어갈 수 있는 달이다. 그래서 이 달은 과하지 않더라도 그냥 무사히 무난히 넘어갈 수 있는 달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전반적으로 용띠들도 이번 달은 건강에 대한 걱정을 크게 안 하셔도 되고, 사고가 비쳐서 문제가 된다든지 아니면 다치는 걸 우려를 한다든지 그렇진 않아서 그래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번 이제 팔월 한 달은 이제 한가위 달이죠. 팔월 한 달은 좀 풍족한 한 달이 되시기를, 그리고 또 가족들과 함께 웃음으로 많이 연락하는 달이 되시기를 바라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